학력고사는 현재 부모님 세대에 치러진 수능과도 같은 시험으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전국적으로 치루어진 대학 입학 선발 시험에 속합니다. 삼백사십 점 만점으로 이때는 필기시험 삼백이십 점과 체력장 이십 점이 더해서 삼백사십 점 만점으로 학력고사 시험 점수로 배치표를 살펴보고 대학에 지원하는 방식으로 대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당시에는 체력까지 고득점을 받아야 원하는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는데요. 전기와 후기로 각각 일 번씩만 지원이 가능했기에 배치표 점수가 어느 대보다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 학력고사 대학별 배치표 점수를 통해 부모님 세대 가장 치열한 경쟁률을 자랑했던 인문계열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계열 학력고사 점수 이백팔십오 점부터 삼백칠 점까지 최상위권 대학 학과입니다. 서울대학교가 주를 이루며 고려대학교, 연세대학교가 보입니다. 주로 법학과와 경제, 경영학과가 가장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경우 법학과, 연세대학교의 경우 경영학과가 가장 높은 배치 점수를 지니고 있습니다. 팔십칠 년도마저 서울대학교의 넘사벽 위상을 느낄 수 있는 배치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백육십사 점부터 이백팔십사 점에 속하는 대학 학과입니다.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를 포함한 부산대, 경북대, 서강대, 성균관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서울시립대, 전남대가 보입니다. 사범대학인 각 교육학과에 대해 치열한 경쟁률을 보이는 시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부산대와 경북대의 영어교육과와 국어교육과가 상당히 높은 배치 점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육 점부터 이백육십삼 점에 속하는 대학 학과입니다. 경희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이화여대를 포함하며 강원대, 경상대, 제주대, 전북대, 전남대, 공주사대 등 국립대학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각 지방대학에서도 사범대에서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공주대 사범대학으로 개편된 공주사대도 보입니다. 공주대 사범대학은 그 당시 충청도에서 서연고급 위상을 자랑하는 대학으로 유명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 점부터 이백오십오 점에 속하는 대학 학과입니다. 건국대, 동국대, 세종대, 충북대가 새롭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유명한 동국대 경찰행정학과, 세종대 호텔경영학과 등이 눈에 띕니다. 이 당시에는 지금과는 다르게 각 지방의 국립대학이 꽤 높은 위상을 자랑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백삼십구 점부터 이백사십구 점에 속하는 대학 학과입니다. 건국대, 국민대, 단국대, 성신여대, 숙명여대, 홍익대, 서울시립대, 인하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방의 사범대학 교육학과가 폭넓게 포진해 있으며 여전히 높은 사범대학 진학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백이십삼 점부터 이백삼십팔 점에 속하는 대학 학과입니다. 한국외대, 동아대, 한국해양대, 아주대, 부산상대, 부산수대, 계명대, 영남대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산 산대는 지금의 경성대학교로 변경되었으며 부산수대는 지금의 부경대학교에 속하는 대학입니다. 이백사 점부터 이백이십이 점에 속하는 대학 학과입니다. 가톨릭대, 건대충주, 연대원주, 고대조치원, 중대 안성, 단대천안, 한대반월, 경남대, 동의대, 부산여대, 창원대, 청주대, 조선대, 광주가톨릭대, 효성여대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각 대학 분교가 주를 이루며 효성여대의 경우 지금의 대구가톨릭대학교와 통합된 대학에 속합니다. 팔십칠 년도 대학 배치표를 통해 지금의 수시, 정시, 학생부종합 등과는 다르게 확실히 깔끔하게 실력 하나로 대학을 진학할 수 있었던 시기에 대한 대학 순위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 분위기와는 다르게 국립대의 위상이 아주 높았음을 알 수 있고 특히 사범대학의 인기가 매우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범대학을 졸업하면 백 퍼센트 교사 발령이 가능한 시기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욱 많은 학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